대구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에스피티 정신만입니다. 어, 오랜만에 올라와서 떨립니다. <laughs> 이 떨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이제 예, 오늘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 저는 제 얘기가 공감이 가는 분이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하는 제 생각입니다. 생각이고 어, 또 제 얘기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면서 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우리 사장님들은 한 번이라는 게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혹시 믿으시는가요? 예. 한 권의 책이 또 한 번 만난 사람, 한 번 들은 강의, 한 번 본 영화, 그리고 한 번 해본 알바가 평생 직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어, 여기에 계신 분들, 처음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분이 오늘 한번 와본 이 장소가 인생을 바꾸는 귀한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책 한 권이 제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했는지 오 년 차 조금 넘었고요. 오 년 전에 선택한 제가 미래가 바뀌고 있, 있는 게 바로 이 책 한 권이었습니다. 제가 피엠을 만나기 전에 어떤 일을 했냐 하면요. 저기 이십 대에 아주 평범한 직장 생활을 했어요. 저는 기, 기계설계학과를 나왔고 기계설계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도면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에 직장 생활을 했고요. 삼십 대에 그 회사의 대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에는 유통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유통업을 선택한 거는 바로 이제 통신업입니다. 통신업. 그리고 이제 회사에 가면은 인터넷, 기업 전화 이런 걸 쓰는데 저는 그것을 유통하는 업을 했었습니다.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입니다. 드디어 오십 대에 제가 기가 막힌 걸 만납니다. 바로 피엠입니다. 피엠을 만나게 해준 분은 저의 고객인, 휴대폰 고객인 우리 정경숙 사장님으로부터 피엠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 멋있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피엠을 만나서 저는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처음에는 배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한 권의 책을 받았을 때 거의 달달 외웠어요. 한 달 동안 정말 글자 한 개라도 틀린 거 있나 없나 봐가면서 그걸 달달 외웠거든요. 배우고 나니까 행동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파트너를 모집하고요. 그리고 전달하고 미팅하고 그리고 관심 있는 파트너, 꿈이 있는 파트너와 함께 오늘 이런 장소에서요. 이런 장소에서 같이 오면서 함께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어, 바로 저는 현재 시간의 자유도 있고요. 공간의 자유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독립적으로 자유가 생기고 있는 겁니다. 음. 다음으로 여행도 갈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실제로는 한 번도 여행을 못 갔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데 여행을 갈 만한 몸이 못 되었어요. 먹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만 제 파트너들이 여행을 가는 걸 보고 굉장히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혹시나 나는 여행하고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 파트너가 여행 가는 걸 보면 굉장히 즐겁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은 내년 유월은 제가 여행을 갈 것입니다. 어. 굉장히 많이 보내줘요. 덤치고는 엄청난 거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실제로 타고 있는 겁니다. 저는 아이엠엠일 때 케이 세븐을 보너스로 받았어요. 그래서 탔었고요. 에스피티 직급을 받았을 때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타고 있습니다. 현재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제 목표가 씨엘 직급입니다. 이때는 포르쉐를 아마 타고 있을 것입니다. 음, 저는 부모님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들아, 사람은 몸으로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참 보람이 있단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몸으로 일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노동촌에서 자랐는데 이 농사 일이 싫어서 심지어 탈출하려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도시에서 직장 생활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만큼 저는 노동일이 힘들었고요. 제한테는 맞지 않았어요. 그리고 평생을 노동적인 일을 하면서 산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마음적으로 힘이 들어서 그걸 탈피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옆에 어휴, 안 보이죠? 예, 워렌 버핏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저도 안 지 얼마 안 됩니다. 근데 이분은 저를 몰라요. <laughs> 그냥 어, 근데 들어보니까 워렌 버핏 다 아십니까?
우리 부모님 모르시죠? 근데 우리 부모님보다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워렌 버핏은요. 그리고 이분의, 이분은 돈의 흐름에 대해서 누구나 잘 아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분은 이분 어떤 말 한마디, 인터넷 보면은 그분의 말 한마디가 경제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제 주위에 있는 사람보다는 굉장히 신뢰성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분이 하는 얘기를 한번 봤거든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한다. 엄청나게 저는 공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바로 이 시스템 소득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돈 버는 방식, 시스템에 대한 거를 첫 직장에서 알았어요. 제가 도면을 그렸는데 완전 노동일이었어요. 밤새 도면 그린 적도 있거든요. 우리 상사는 볼펜만 그려주겠어요. 그렇지만 그분도 노동이었어요. 근데 대표님은 그냥 회의 한번 하고 돈을 받아가는데 굉장했어요. 어마어마하게 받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표님이 시스템을 통해서 돈은 일은 적게 하고 돈은 많이 가져가는데 제가 생활을 봤거든요. 돈도 많고 돈을 쓸 시간이 많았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여행도 다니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잠을 자면서도 돈이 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 사십 대쯤 되면 나도 시간과 돈으로부터 자유할 것이다. 그래서 회사, 회사 대표가 되겠다 해서 이것저것 다 습득하기 시작했는 게 저의 바로 직장 생활이었습니다. 제가 피엠을 만나게 이제 이 과정인데요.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로 그 회사의 대표가 됐습니다. 제가 대표가 됐는데 먹고 놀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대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많으면 돈이 많아요. 일이 없으면 돈이 안 들어와요. 이거는 완전 자영업이었어요. 그리고 노동 수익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어, 한 내 지인이 하나 얘기를 하는데, 형님, 옷을 한번 팔았는데 이 사람이 사갖고 가서 다음 달에 아니면 내일부터 옷을 입을 때마다 돈을 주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얘기한 거예요. 혹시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예, 있습니다. 휴대폰을 처음 한번 사가면 사장님들이 한 통화 쓸 때마다 그 돈의 일부가 대리점 사장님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통신업을 했는데 제가 통신을 해보니까 내 주위에 다 통신하는 사람이었어요. 와, 내 혼자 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때가 늦은 겁니다. 제가 그러던 중에 이천십구 년 제가 십이월에 우리 앞에 계시는 우리 사장님 정경 사장님부터 제가 이 피엠을 받, 예, 건네받았는데요. 이게 똑같았었어요. 예, 바로 옷을 한번 팔고 나면 입을 때마다 돈을 준다는 그 얘기였어요.
이 피엠을 한번 팔고 났잖아요. 먹을 때마다 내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두 번 사러 안 와도 돼요. 와, 이거를 듣는 순간 정말 설레었습니다. 이게 진짠가? 그죠? 그래서 저는 하는 일이 또 재밌었어요. 너무 간단해. 휴대폰으로 가입 한번 시키면 땡인 거예요. 한 번만 물건 도와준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선택을 했고요. 선택하는 과정에 검토를 해야 되잖아요. 자, 얘기했죠. 정말 잘 팔리는 제품이고 고령화 시대에 뭘 하면서 살까라는 고민을 늘 하고 있었는데 딱 맞는 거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상이었어요. 대리점 계약 기간이 없어요. 그리고 상속세도 없고 본사를 마음대로 이동, 이용을 해도 돼요. 사무실이 굳이 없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돈 안 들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 그리고 내 주위에 피엠 한이가 없었어요. 휴대폰은 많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을 정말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좋은 게 바로 저 밑에 겁니다. 제가 몇 번 보상 프로그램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대부분이 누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피엠의 거를 다 공부해 보니까 누적 없이 그 달의 수당을 다 줘요. 특히 수당을 주는 가져가는데 조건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전에 십구 년도 십이월에 받았지만 제가 바로 사업한 건 아니에요. 육 개월 정도는 먹기만 했고 육 개월 이후에 했는데요. 육 개월 동안 먹으면서 뭘 느껴본 거 그게 아니에요. 저는 이 사업을 선택한 거는 저를 소개하는 분이 저한테 볼 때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세 명에서 월 천만 원 가보자. 다른 말도 안 했어요. 같은 건물에 있었는데 그 얘기를 수도 없이 했어요. 하루에 몇 번 들었어요. 귀에 딱지 감고 자면서도 막 그 소리가 들렸어요. 아, 이거 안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검토를 하기 시작했는데 검토를 하면서 생각이 바뀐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에스피디가 되었습니다. 예. 자, 제가 사업을 하면서 처음에 굉장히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바쁘다, 왜 이런 거 하는데 차라리 보험을 하지. 하나로 똑, 하나라도 똑바로 해라. 얼마나 힘든 일인데 어렵다. 이거 돈도 안 되고 돈도 못 벌고 지인 다 떠나가고 빚만 진다. 네 같은 성격에 이거 절대로 성공 못한다. 제일 끝에 말이 제일 마음 아팠어요. 네. 근데 저는요, 바쁘다. 저는 바쁘지 않으려고 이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왜 하느냐 그러더라고요. 제가 학창 시절에 가장 얄미웠던 애가 하나 있어요. 예, 그죠? 그건 걔는 공부가 제일 쉽대요. 예. 그리고 보험 얘기를 제가 몇 번을 들었었어요. 보험을 하지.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나는 내 일을 해야 된다. 아까 워렌 버핏이 잠을 자면서도 돈이 들어온 일이다. 저는 제가 보험을 검토해 봤을 때 잠을 자면서까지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에 할 만한 일로는 저한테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험보다는 다른 걸 자꾸 하려고 선택을 했었고요. 그리고 아, 얼마나 힘든데. 예. 힘들지 않는 게 어디겠습니까? 익숙해지면, 아까 공부하는 친구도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었으면 익숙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쉽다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게 굉장히 공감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엠이 쉽다 어렵다 이런 말을 못합니다. 얼마나 익숙해졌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돈도 못 벌고 지인 다 떠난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피엠은 그렇지 않았다는 걸 저는 증명하고 싶었어요. 오 년 전에. 그리고 네 같은 성격에 이런 거 못한다 이랬을 때 왜 마음이 아팠냐면, 지가 나를 알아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모르는데 내한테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막 얘기할 수가 없었어요. 네가 나를 아느냐 못 물어봤어요. 왜 못 물어봤느냐? 그렇게 하면 똑같은 사람 될 것 같아서, 그래, 결과로 증명을 하마. 내 같은 성격도 이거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결과로 증명할게. 그래서 저는 오 년 전에 이 사업을 선택을 하고 현재 결과로 증명을 해낸 겁니다. 그죠? 예. 저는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싶더라고요. 그죠? 현재 환경에서 지금 행동해야 된다. 바쁜 일이 끝나잖아요. 그 바쁜 일은요, 바쁜 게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또 바쁜 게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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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쁜 일은 계속 생깁니다. 그 일을 끝낼 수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현재 상태로는 피엠을 하는 겁니다. 지금 한 시간이 시간이 된다면 한 시간, 일 분이면 일 분이라도 피엠을 행동으로 하시면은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은요, 능력이 아니라 바로 도전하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무엇을 하지 않고 오 년 뒤에 달라진 삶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오 년 전에 선택한 결과가 지금 제, 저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이 피엠은 우리 사장님 그리고 저한테 많은 자유를 줄 것입니다. 피엠을 통하여서 우리 사장님들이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